나이 들수록 절대 하지 말아야 할 5가지. 나이가 들수록 잃는 건 체력이 아니라 사람의 신뢰일 수 있습니다. 이 5가지만은 꼭 피하세요. 첫째, 과거의 영광만 반복해서 말하기. 경험은 힘이지만 자랑이 되는 순간 부담이 됩니다. 지금의 태도가 당신의 이미지를 만듭니다. 둘째, 새로운 걸 배우는 걸 포기하기. 이 나이에 뭘 이라는 말이 성장을 멈추게 합니다. 배움이 멈추면 관계도 멀어집니다. 셋째, 후배나 젊은 사람을 쉽게 평가하기. 조언은 요청받았을 때만 힘이 있습니다. 평가는 벽을 만들고 존중은 다리를 놓습니다. 넷째, 감정 조절을 내려놓기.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분노와 짜증을 그대로 드러내면 사람들은 조용히 거리를 둡니다. 다섯째, 건강과 관계를 미루기. 돈과 일보다 결국 남는 건 몸과 사람입니다. 미룰수록 회복은 더 어려워집니다. 나이는 숫자지만 태도는 선택입니다. 이 5가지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후반부 인생의 질은 달라집니다.